가라 피카츄 해가지고 이제 몬스터볼에서 이제 애가 나와서 전투를 하고 다시 몬스터볼로 회수를 하잖아요.
너로 정했다! 어. 네. 그 회수되는 그 아이들의 입장, 우리가 그들의 입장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다.
그렇죠? <laughs> 강형욱 씨가 보면 혼냈을 거다. <laughs>
아이들에게 잘해줄 수 있는 그런 체육관 같은 곳에서 꺼내놓고 다 같이 뛰놀고 하면서.
맞아요. 기준을 가지고 존중과 이런 통제 이런 것들이 병행이 돼야 된다. 포켓몬스터 지우를 통해서 반면교사 삼아서.
음, 음. 오늘은 뭐죠?
네, 이번에는 우리 플레이 이면에 있는 것 두 번째 시간이고요. 관계에 대해서 좀 새롭게 조명을 해보려고 하는데, 네, 우리 지난번에 NPC는 <laughs> 과연 플레이어 없을 때 뭐 할까?
관계예요. 어떤 이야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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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조금 더 확장이 돼서 NPC들 중에서는 또 우리 플레이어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는 게 있는데, 과연 그들의 입장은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음. 그들의 입장이 <laughs> 뭐죠?
<laughs> 네, 그래서
그들의 입장을 고려해야 되나요?
일단 한번 가보시죠.
<laughs> 네, 가시죠.
<laughs> 딱 떠오른 사례가 하나 있는데, 포켓몬스터에서 지우가 항상 대결 상황이 오면 이제 가라 피카츄 해가지고 이제 몬스터볼에서 이제 애가 나와서 딱 전투를 하고 승리를 하면은 좋아하면서 이제 다시 몬스터볼로 회수를 하잖아요.
네. 어. 너로 정했다! 어. 네. 음, 어. 네네.
근데
아, 그 회수되는 그 아이들의 입장?
그쵸.
우리가 그들의 입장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다.
<laughs>
어.
심지어 지우 맨날 포켓몬들 아끼고 사랑하는 것처럼 하는데 피카츄가 이거 원하는 걸까?
어, 네. 어. 네, 어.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보통 피카츄는 밖에 나와 있지 않나요? 뭐, 롱스톤, 파이리, 꼬부기, 이런 애들이 이제 출퇴근을 하죠.
그러네. 그러네. 그것도 좀 차별이다.
<laughs> 네. 좋아하는 애만 꺼내놓고, 어.
그러네요. 저 그 생각 못 해봤는데 꺼내놓을 수가 있었네.
<laughs>
<laughs>
지우이가 나쁜 놈이네.
이게 자기가 관리하기가 번거롭고 막
네. 먹이도 먹이고, 뭐, 지네 꽃도 그렇고, 똥 싸지. 피카츄 한 마리를 버거운 거야. <laughs> 그래서 파이리, 꼬부기, 롱스톤 이런 애들은 다 짱 박아놓고, 아끼는 피카츄만 꺼내놓는 거지. 100만 불도 할 줄 아는 애만.
그렇네요.
음.
우리 플레이어하고 굉장히 밀접한 아군 NPC, 우리가 과연 그들을 제대로 대우하고 있는 건가, 관계 맺고 있는 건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정말로 저도 어릴 때 포켓몬스터 보면서 꼬부기 같은 애들 나왔다가 금방 또 사라지고 막 안 보이고 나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좀 아쉽긴 했어요. 쟤네 그냥 저기 들어가면 뭐 하고 있지 저기서?
아, 그 생각을 했어요?
어.
오.
드래곤볼 보면 호이포의 캡슐 뿅 하면은 이제 거기서 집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것처럼 저기 들어가면 포켓몬들에게 너무나 좋은 알맞은 그런 공간이 있겠지?
아,
이러면서 내 상상으로 그 공백을 메우곤 했었어. 어릴 때.
오. 과연 그 포켓몬볼 안에
거기는 어떤 공간일까?
그냥 이게 <laughs> 찌부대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헬다이버즈처럼 냉동시켜 놓는 거 아니야?
오,
그 안을 파헤쳐 봐야 돼. 이거 근데 팬덤들은 알 것 같은데 팬덤 안에는 알려진 정보가 있지 않을까?
그러게요. 오, 이것도 한번 찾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고.
네. 네. 여튼 오늘 좀 이런 포켓볼 속에 그 속으로 방치되는, 소외되는, 그러면서도 겉으로는 사랑한다고 이야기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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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굉장히 아끼는 것처럼 나오는데, 어, 네.
예, 모순적인 상황. 이 얘기를 꺼내셨어요. 왜 이 얘기를 꺼내셨나요?
제가 이해하고 있는 사랑은 내가 원하는 거를 해주는 게 사랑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걸 해줄 때 그게 이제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아껴주고 막 소중하게 여기는 것 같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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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아니 뭐
지우가? 뭐 해줘? 처음에 한번 잡아놓고 뭐 해? 어, 어,
싸우거나 다치거나 막 만약에 이제 잃게 되거나 그러면 되게 슬퍼하고 막 뭐 그런 거 보면서 아끼는 것 같긴 한데 과연 이게 사랑의 관계인지 아니면 굉장히 도구적인 관계인지 좀 그런 의심이 드는 거죠.
어. <laughs> 그 정도? 어, 음, 음,
그래서 과연 사랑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하는 게 맞는 거냐 생각이 들어서 이 주제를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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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맞아요. 이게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걸 상대에게 해주는 게 아니라, 상대가 무엇을 원하는지 혹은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먼저 고려를 해야죠.
음, 음.
그렇지 않으면은 내가 좋다고 생각하는 게 상대에게 안 좋을 수 있는데 그걸 강요하는 셈이 될 수 있고 오히려 그게 스트레스를 주잖아.
그렇죠. 어,
꼬부기는 들어가기 싫었어, 포켓볼에.
음, 어.
그런데 지우는 자꾸 아니야, 너에겐 이 포켓볼이라는 공간이 너무나 좋고 가끔씩 내가 부를 때 나오는 게 너의 최고의 인생이야.
안전해. 이 통수에, 어, 어.
여기가 안전해. 형이 부를 때만 나와. 해가지고 이렇게 너로 정했다면서 이것만 하는데 그거는 꼬부기가 원하는 삶이 아니었다.
아닐 수도 있다.
아닐 수도 있다.
인 거고,
어,
반려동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반려동물을 사랑하시는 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그가 뭘 원하는지 눈치를 보고, 너 배고프구나, 오줌 싸고 싶구나, 뭐 산책 가고 싶구나, 이렇게 그가 원하는 걸 헤아려서 잘 해주려고 하는 게 사랑하고 있다라고 할 텐데, 내가 원하는 때만 도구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과연 반려동물을 사랑하는 거라고 할 수 있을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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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마 제 기억에는 막 강형욱 씨 뭐 이런 분들이 나와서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한테 일침을 가한 적이 있어요.
음,
당신 뭐 아침에 출근해 나가서 저녁 때 들어오고 그 사이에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면은 당신은 반려동물을 키울 자격이 없다. 뭐 이런 비슷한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키울 조건이 안 되는 사람이다.
아, 조건이 안 되기 때문에 키우면 안 된다.
음, 음,
충분하게 그가 원하는 사랑을 주지 못하는 조건이 안 된다면은 그거는 너의 욕심이고 네가 외로워서 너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수단인 거지 반려하는 그런 생명체로서 대우하는 게 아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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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말씀을 한 적이.
자기 마음이 얼마나 앞서고 아끼는 마음이 크건 간에 상관없이 그런 객관 조건이 안 된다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음,
그런 말이 생각이 또 나면서 지우한테 대입을 해보면은 지우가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 그렇게 말하고 싶진 않은데 조건이 안 된다.
음, 네. 조건이 안 된다.
강형욱 씨가 보면 혼냈을 거다.
그렇게 막 여행하러 다니는 애들이 포켓볼만 막 집어넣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많이 키우려면은 정말로 좋은 곳에서 아이들에게 잘해줄 수 있는 그런 체육관 같은 곳에서 꺼내놓고 다 같이 뛰놀고 하면서.
그렇죠. 맞아요. 이거를 우리 인간계에도 적용을 시켜보면은
부모가 봤을 때 뭐 이게 아이를 사랑하는 방법이야 라고 하면서 뭔가를 시키고 뭐 이렇게 딱 통제하고 그러는 것들.
네, 네. 그렇죠. 그게 뭐 가장 대표적일 건데 시키는 대로 해. 이게 다 널 위한 거야. 틀린 말이라고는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뭐 부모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학벌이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을 갖추게 되면 얘가 더 행복해질 확률은 높아질 수 있겠으나 한 명의 존재로서 생각을 했다면은 그게 그를 위하는 것일까는 좀 다른 문제라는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그 사랑하는 마음이 그만큼 크니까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들이 있었겠지만 지금 와서 돌아보면은 뭐 객관적으로 행복한 삶을 위한 길이 맞았을까?
음, 음.
그런 고민이 가능하다는 거죠. 특히 요즘은 좀 많이 문제가 되는 게 일종의 금쪽이처럼, 아이를 너무나 사랑해서 일종의 너무 감싸고 돌고 아이가 자립할 수 없을 정도의 그런 교육 환경이 되는 그런 것들이 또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음, 음, 음. 네. 금쪽이 얘기하니까 되게 좋은 문제 제기라고 생각이 드는 게 마냥 그가 원하는 것만 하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은 아닌 거잖아요.
음, 음,
교육 쪽에서는 기준을 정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
음,
허용할 것과 허용하지 말아야 될 것을 이제 양육자라든가 뭐 교사, 이렇게 어른들이 기준을 가지고서 그에게 자율성을 줄 부분과 그렇지 않고 이거는 뭐 도덕이라든가 사회성을 기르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들은 또 통제하는 게 분명히 필요하긴 하죠.
음.
관계라는 게 딱 정답이 없잖아요. 네.
케바케야.
케바케이기 때문에 정답처럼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기준을 가지고 존중과 뭐 이런 통제 이런 것들이 병행이 돼야 된다.
예.
포켓몬스터 <laughs> 지우를 통해서 반면 교사 삼아서 <laughs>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음. 네, 오늘은 한번 포켓몬스터 이야기를 꺼내서 좀 우리가 살면서 관계를 어떻게 맺어나갈 건가, 어떻게 유지할 건가, 어떤 선을 타야 되는가, 그런 이야기를 해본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플레이 이면에 보이지 않았던 1인치? 옛날 광고 뭐였지?
몰라. 보이지 않는 1인치라는 광고가 있었어요.
<laughs> TV 광고 있었는데 아무튼 그런 이면에 있는 그런 플레이어와 NPC 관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찰칵!
찰칵.